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에파코팜 체험농장 TV 박덕섭 박사입니다.
원예치유 전문가 안지연입니다.
오늘 영상은 2급 치유농업사 시험 길라잡이 제17강으로서 심리치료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원예치유 전문가이신 안지연 선생님을 모시고 심리치료 이론 제1부 행동주의 이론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멀리 천안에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꾸자꾸 시험 날짜는 다가오는데 우리가 더욱더 분발해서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유익하고 또 보람 있는 그러한 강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보기로 합시다.
네, 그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시죠.
네.
심리치료 이론 제1부 행동주의 이론에 대해서 진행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행동주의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키너, 환경적 요인에 의해 인간의 본성이 결정된다는 기계론적인 환경결정론 입장입니다. 반두라, 상호결정론적 입장에서 인간의 본성을 설명했습니다. 다음 행동주의 이론, 파블로프, 스키너, 반두라입니다. 파블로프, 고전적 조건화. 고전적 조건화는 자연스럽게 만족시키는 자극이 중립적 자극과 연결될 때 발생합니다. 스키너, 조작적 조건화. 조작적 조건화는 새롭게 학습된 행동은 조건화된 반응 습관입니다. 행동은 욕구에 의해 동기화되고 보상과 처벌이라는 형태의 강화에 의해 견고해지거나 약화됩니다. 인간 행동은 환경적 자극에 의해 동기화되며 그것에 따르는 강화에 의해 행동 빈도와 강도가 결정됩니다. 인간은 자신 행동을 통제할 힘이 없습니다. 외적 강화가 없이는 어떤 행동의 학습이나 수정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문제 행동에 내포된 역사적 근원이나 무의식적 과정을 표출하려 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반두라입니다. 관찰학습, 즉 사회학습 이론입니다. 행동은 관찰이나 모델링을 통해 학습됩니다. 인간 행동은 환경적 자극에 의해 동기화되며 개인의 인지적 요인과 다른 내적 사건들에 의해 중재되어 최종적으로 표현되는 행동이 결정됩니다. 인간은 자기 효능감을 성취하는 방향으로 행동을 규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행동의 학습은 외적 강화 없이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인간 행동은 외적 환경의 자극과 내적 사건이 상호작용하여 결정됩니다. 다음, 인간 행동 발달에 대한 관점입니다. 개인 내적 정신 역동보다는 관찰 가능한 객관적 행동에 강조점을 둡니다. 인간의 행동은 각 개인이 경험한 조건화, 강화, 벌에 의해 결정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부적응 행동은 내면적 갈등의 산물이 아니라 부적절한 반응을 하도록 학습되었다거나 아니면 바람직한 반응을 하는 것을 전혀 학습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인간 행동 발달에 대한 관점을 중요하게 한번 숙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은 개인 내적 정신 역동보다는 관찰 가능한 객관적 행동에 강조점을 둔다는 얘기고, 각 개인이 경험한 조건화, 강화, 벌에 의해 결정된다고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인간의 행동 발달을 단계별로 구분하여 그 특성을 논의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보고 행동 발달 단계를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행동에 따르는 강화와 벌은 인간 행동 형성에 효과가 있습니다.
인간 행동에 따른 강화하고 벌, 이런 것이 인간 행동 형성의 효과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파블로프의 이론입니다. 1. 고전적 조건화와 반응적 행동. 고전적 조건화는 행동을 유발하는 힘이 없는 중성 자극에 반응 유발 능력을 불어넣어 조건 자극으로 변화시키는 과정입니다. 반응적 행동이란 고전적 조건화에 의해 형성된 행동을 말합니다. 즉, 인간이 특정 자극에 대해 자동적으로 반응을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파블로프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두 번째, 변별 자극. 어떤 행동이나 반응을 보여야 바람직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인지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변별 자극이 인간 행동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인간은 변별 자극을 통해 자신의 외부 세계를 더 잘 관리, 예측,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파블로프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세 번째, 일반화. 특정 자극 상황에서 강화된 행동이 처음의 자극과 비슷한 다른 자극을 받았을 때 다시 발생하게 되는 것으로 강화된 행동은 일반화를 통해 정착됩니다. 네 번째, 학습 소거. 무조건적인 자극을 생략하고 조건 자극만을 계속 제시하면 조건 반응은 점차로 약화되어 결국은 소멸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자연적 회복. 소거된 학습 행동이 자극의 조건화에 의해 다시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 스키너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작적 조건화. 특정 행동에 따르는 결과가 다음 행동의 원인이 되며 행동은 결과, 즉 보상과 벌에 의해 유지 또는 통제된다는 것입니다. 조작적 조건화는 행동의 원인과 결과를 발견하고 원인인 자극을 조정함으로써 그 결과인 반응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강화. 정적 강화, 즉 긍정적 강화를 말합니다. 즐거운 결과, 반응을 증진시키는 결과를 말합니다. 스키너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세 번째, 강화 계획. 행동 증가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강화물을 제시하는 빈도입니다. 행동이 일어날 때마다 강화물을 제시할 수도 있으며 정해진 시간 간격으로 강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스키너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네 번째, 1차적 강화와 2차적 강화. 1차적 강화물. 무조건적인 자극으로 학습이 필요치 않는 것입니다. 2차적 강화물. 조건적 역사를 통해 학습되고 개발되는 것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 벌. 벌의 두 가지 종류는 불쾌한 자극을 제거하는 것, 유쾌한 자극을 철회하는 것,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부적 강화와 처벌의 차이. 예를 들어 부적 강화는 벌점 스티커를 빼앗는 것이고 처벌은 칭찬 스티커를 빼앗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스키너의 조작적 또는 도구적 조건 형성 네 가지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작적 조건 형성 네 가지는 정적 강화, 부적 강화, 정적 처벌, 부적 처벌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용어를 잠깐 살펴보면 정적, 즉 영어로 포지티브, 이 정적은 강화물을 제공하는 것이고 부적, 영어로 네거티브인데 이러한 부적은 강화물을 뺏는 것입니다. 강화란 어떤 행동을 증가시키는 것이고 처벌은 어떤 행동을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조작적 또는 도구적 조건 형성 네 가지를 사례를 들어가면서 좀 더 상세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정적 강화입니다. 정적 강화는 강화물을 제공해서 행동을 증가시키는 것인데, 예를 들자면은 자식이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용돈을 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은 행동이 증가되는 거고 용돈을 주는 것은 강화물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다음 부적 강화입니다. 부적 강화는 강화물을 없애서 행동을 증가시키는 것인데, 예를 들면 엄마의 잔소리를 듣지 않기 위해 방 청소를 깨끗이 한다. 이때 방 청소는 행동이 되고 잔소리는 강화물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를 들어보면 아버지한테 혼나지 않기 위해 공부를 열심히 한다. 이는 혼나지 않기 위해는 강화물이고 공부를 하는 것은 행동이 증가되는 것입니다. 다음 정적 처벌입니다. 정적 처벌은 강화물을 제공해서 행동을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 게임 시간을 줄이기 위해 엄마가 잔소리를 하는 것. 이때 게임 시간을 줄이기 위한 것은 처벌이고 엄마의 잔소리는 강화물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를 들면 수업 시간이 떠드는 학생을 조용히 시키기 위해 잔소리를 심하게 한다. 이렇게 되면은 조용히 시키기 위한 것은 처벌이고 잔소리를 심하게 하는 것은 강화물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적 처벌입니다. 부적 처벌은 강화물을 없애서 행동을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 게임 시간을 줄이기 위해 컴퓨터 게임을 하면 주었던 용돈을 뺏는 것입니다. 이때 게임 시간을 줄이는 것은 처벌이고 주었던 용돈을 뺏는 것, 즉 용돈은 강화물이 되는 것입니다. 즉 부적 강화는 행동 증가가 목표이지만 부적 처벌은 행동 감소가 목표인 것입니다. 여기서 강화물은 꼭 부정적 자극물은 아니고 행동을 증가시키든지 또는 행동을 감소시킬 수 있는 것이 강화물이 되는 것입니다.
스키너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여섯 번째, 행동 조성. 기대하는 행동을 학습할 수 있도록 그 행동에 대해 강화를 함으로써 점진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으로 복잡한 행동이나 기술을 학습시키는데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다음 반두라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찰 학습. 인간이 단순한 환경적 자극에 대한 반응을 통해 행동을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들의 행동을 관찰함으로써 학습한다는 것입니다. 반두라의 견해는 결국 학습을 위해서는 실질적 행동을 반드시 수행하지 않아도 되며 반응을 위해서는 즉각적인 보상이 꼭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하고 기계적 모방이 아닌 타인 행동을 능동적으로 판단하고 재구성하여 행동을 하게 된, 또한 관찰학습 행동이 직접적 행동 수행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반두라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두 번째, 대리적 조건하의 학습. 대리적 강화란 모델이 하는 행동을 관찰하고 강화를 받는 것입니다. 대리적 조건하에 의한 학습. 개인의 직접 경험이 아니라 타인의 경험을 관찰함으로써 이미 알고 있는 행동이 강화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반두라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세 번째, 상호결정론. 인간의 성격은 개인적, 행동적, 환경적 요소들 간의 지속적 상호작용에 의해 발달합니다.
반두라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네 번째, 자아 강화와 자아 효능감. 자아 강화. 각 개인이 수행 또는 성취의 기준을 설정하고 자신의 기대를 달성하거나 또는 그 수준에 못 미치는 경우에 자신에게 보상 또는 벌을 내린다는 것입니다. 다음 자아 효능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신의 내적 행동 평가 기준과 자아 강화 기제에 의해 자아 효능감이 형성됩니다. 자아 효능감은 자신이 특정 행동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자신의 자아 효능감에 근거하여 자신이 행동해야 할지의 여부, 행동 이후의 상황, 선택 행동을 결정하는 등 개인의 사고와 정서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다음 반두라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네 번째, 자아 강화와 자아 효능감. 첫째, 자아 강화. 각 개인이 수행 또는 성취의 기준을 설정하고 자신의 기대를 달성하거나 또는 그 수준에 못 미치는 경우에 자신에게 보상 또는 벌을 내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아 강화는 자기가 뭐 잘못했을 때, 수준에 미달했을 때는 자신에게 보상을 해준다든지 벌을 내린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둘째, 자아 효능감. 자신의 내적 행동 평가 기준과 자아 강화 기제에 의해 자아 효능감이 형성됩니다.
그 자아 효능감은 self-efficacy라고 합니다. 이거.
네. 자아 효능감은 자신이 특정 행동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자신의 자아 효능감에 근거하여 자신이 행동해야 할지의 여부, 행동 이후의 상황, 선택 행동을 결정하는 등 개인의 사고와 정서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반두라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 다섯 번째, 사회학습 이론의 인지과정 4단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의 집중 과정. 모델링 장면의 어느 측면에 주의를 집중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과정입니다. 즉, 모델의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파지 과정, 기억 단계입니다. 정보를 저장해 두었다가 나중에 활용할 수 있도록 그것을 심상적, 즉 imaginal 및 어문적으로 기호화하는 것을 포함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여기서 파지 과정은 유지 과정이라고도 하는데, 이러한 파지 과정은 관찰학습의 모델이 되는 행동을 돌이켜보기 위해 관찰자가 하는 인지적 행위입니다. 이러한 파지 과정에서는 관찰한 행동들을 보통 언어로 표상하여 기억하는데, 언어적인 표현이 힘든 것은 이미지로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령 음악 시간에 선생님이 보여준 악기 다루는 방법에 대해 학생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다음에 쉽게 따라할 수 있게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만일 학생들이 기억하지 못한다면 관찰 학습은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파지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인지적 시연입니다. 이러한 인지적 시연은 언어나 이미지 형태로 기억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음악 시간에 선생님이 보여준 악기 다루는 방법을 바로 언어의 형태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 자신이 악기를 다루는 뜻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것이 파지 과정에 도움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지적 시연이라고 합니다.
인지과정 4단계 첫 번째는 주의를 기울이는 단계, 주의 집중 과정, 두 번째는 행동을 기억하는 파지 과정 단계, 두 단계. 다음은 세 번째, 재생 과정. 관찰에서 학습한 것을 행동으로 번역하는 데 필요한 반응을 하는 능력을 포함하는 과정입니다. 즉, 모델의 행동을 기억하는 단계입니다. 네 번째, 동기 과정. 학습이란 계속적이기 때문에 이전에 학습한 반응의 어느 측면을 행위로 번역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과정입니다. 즉, 연습한 행동을 표출하기 위한 동기를 형성하는 단계입니다. 다음은 손다이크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물 실험에서 자극과 반응 사이의 결합이 반복되는 시행착오적 학습을 통하여 강해지거나 약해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고양이를 상자에 넣고 지렛대를 밟으면 바로 나올 수 있고 그 앞에는 생선을 둔 실험을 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 번 반복적으로 시도하고 실패를 거듭하는 과정에서 연습 학습을 했습니다. 고양이가 시행착오 끝에 밖으로 나갔을 때 바로 생선을 주었더니 행동이 강화되어 반복적으로 행동하여 효과의 법칙을 찾았습니다.
배가 부른 고양이가 더 시도하지 않는 모습을 보며 학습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효과를 누릴 수 없다는 준비성의 법칙을 알려주었습니다. 실험 결과, 연습의 법칙, 효과의 법칙, 준비성의 법칙을 정리했습니다. 다음 왓슨의 행동주의 이론의 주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의 행동은 그 행동의 결과로 얻게 되는 대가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행동은 그것의 결과에 의해서 지속 또는 중단된다는 학습 이론입니다. 즉, 사람들은 어떤 행동에 대해 보상이 주어지면 그 행동을 계속하고 반대로 아무런 보상이 없거나 처벌을 받게 되면 그 행동을 중단 또는 하지 않으려 합니다.
지금까지 2급 치유농업사 시험 길라잡이 제17강으로서 심리치료 제1부 행동주의적 이론에서 파블로프, 스키너, 반두라, 손다이크 및 왓슨의 행동주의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또 함께 수고해 주신 안지연 원예치료 전문가 선생님을 모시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오늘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에파코팜 체험농장 TV를 사랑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빨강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